엄마가 운다. 엄마의 슬픔은 어디에서 왔을까? 이천십이 년 함께 살던 아빠를 먼저 떠나보내고 혼자 살다가 일 년 반 전인 이천십팔 년 일월 엄마는 오랜 지병이었던 심장의 수술을 결심하고 수술대에 올랐다. 수술은 잘 되었으나 회복 과정에서 심정지가 왔다. 심폐소생술로 이십 분 만에 살아났으나 몸 이곳저곳에 후유증이 나타나 회복에는 오랜 시간이 필요했다. 시간은 더디게 갔고 그 시간을 견디게 해준 데는 텃밭이 한몫을 했다. 시간은 지나 어느덧 이천십구 년 봄, 엄마와 새로운 도전을 해보기로 했다.
작년에 아팠는데도 텃밭 농사를 짓고 싶었습니까?
그렇지.
음, 텃밭 농사하면 뭐가 좋습니까? 뭐가 재밌습니까?
건강에 좋고 잘 먹어서 좋고 다 좋지 뭐. 자라는 거 봐가면서 그게 좋은 거지.
일 층까지 와 있는 오만이 잘 지냈어? 잘 지냈어?
십칠 층에가 있길래 딛고 내려왔어.
그랬어. 엘리베이터를 데리고 내려온 엄마니?
나는 엄마와 사 년 전부터 함께 살고 있다. 혼자서 살아가는 일에 적적함이 컸던 엄마와 결혼에는 별로 생각이 없는 사십 대 후반의 딸의 궁합은 그런대로 잘 맞는 편이다.
근데 질문은 놀이의 흐름을 좀 끊거든요. 그래서 질문보다는 그냥 "오, 이거 커졌네.
나는 놀이치료사다.
와, 이거 무슨 어, 뭐 같은데.
학대받은 많은 아이들과 가정을 위해 상담하는 일을 한다.
와, 뭐 같다. 되게 이쁘다." 뭐 이런 것들도 좋아요.
그리고 또 수많은 취미를 가지고 있고 삶을 기록하는 일을 좋아하다 보니 집에 있는 날이 거의 없다.
늙으면 다 이러겠지. 뭐 크게 뭐 할 것도 없고 어떻게 다 지낸지 모르겠어, 늙은 사람들.
혼자 사는 노년의 두려움이 더욱 커진 엄마에게 무엇이 힘이 될까 생각해 보았을 때 쉽게 답이 나왔다.
여기는 어디입니까?
맹순씨 텃밭이에요. 딸하고 같이 해요.
무어 뭐 농사 지으세요?
고구마, 아우, 상추, 쑥갓, 토마토, 또 뭐가 있냐, 고추, 가지 많아요.
올해 농사 잘 됐어요?
잘 됐어요.
어떻게 이렇게 농사를 잘 지어요?
잘 지어요. 하느님이 먹게 해준 게 잘 지어.
엄마에게 부탁을 했다. 엄마가 농사를 지었던 이십 세기의 지혜를 딸에게 남겨달라고. 노트도 직접 만들어서 드렸다. 엄마는 다이어리 한 권의 텃밭 농사일지를 작성하기 시작했다.
여기가 높아서 그렇구만. 여기 야차와서. 야차한 데가 또 안 되네. 여기가 피트가 높잖아요. 응.
음.
여기 들깨 모종 심고. 열무가 또 이렇게 잘 커불어.
<gasps> 우와, 열무가 세상에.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laughs> 그렇게 좋아. <laughs>
내가 걸음이 빨라진 이유는 저기 쳐다봐라, 고구마 살아난 거.
오, 진짜.
내가 이것 보고
어, 이거 살아났네?
기운이 팔팔하는 게.
오, 진짜. 얘네는 딱 이제 자리 잡은 것 같은데?
상추 뜨다가 딸 사이 오락해서 막내딸도 같이 있어갖고 구워서 먹으면서 맥주 한 잔도 하면서 먹고 나니 막 그 맛도 너무 좋았어. 맥주 한 잔 먹는 게 맛이 얼마나 있는지. <laughs> 어찌 맥주가 왜 그리 달고 맛있냐?
음.
엄마에게 노트를 만들어드리면서 평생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주문했다. 그림을 그리는 일이었다.
저렇게 찻잔 그릴 때도 연습을 많이 하는구만.
응?
아, 이거는
그림이라는 생소한 도구를 통해 주변의 것을 그려나가면서
상추네.
무슨 꽃 같지 않아?
주변을 새롭게 바라보기를 원했다.
<laughs> 꽃 같기도 하고 예쁘다. 내가 그림 그리는 칸을 더 많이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그림을 좋아하고 잘 그릴 줄 모르고 그림 그리는 칸을 너무 조금밖에 안 만들어놨잖아. 오,
처음에는 엄마 주변의 것들을 그려나가다가 텃밭 농사가 시작되자 엄마는 텃밭에서 기르는 것들을 하나씩 그려나가기 시작했다.
오늘은 왜 호미를 그려보고 싶었어?
아침에 갑자기.
아침에 갑자기? 음. <laughs> 잘 그렸다.
어이.
엄마는 호미를 처음 언제 손에 쥐어봤을까?
응?
호미를 언제 처음 손에 쥐어봤을까?
엄미 젊어서부터 했지. 스무 살 때부터 적극적으로 시집살이 살면서 밥 매고 논 매고.
음, 결국 시집 와서 그러면 호미를 본격적으로 손에 쥔 거네. 텃밭 할 때 호미가 제일 많이 쓰이지?
그럼.
음.
그 대단하다 호미. <laughs>
대단하다, 호미.
호미, 이 호미로 땅을 파면 잘 파지겠다. 너무 모지게 잘 만들어졌다.
<laughs> 한번 읽어주세요.
이 그림은 호미입니다. 왜 호미를 그린 이유는 농사를 지으려면 땅에 나는 풀을 뽑기 위해 호미를 만들었습니다. 상추 사이에 나는 풀도 뽑고요. 그래야 상추가 잘 자랍니다. 비가 안 오면 물도 주고요.
<laughs> 그림을 그린 느낌이 어떻습니까?
좋았습니다.
뭐가 좋았습니까? 이 그림에서는?
이 나이에 그림 그린다는 자체가 좋았습니다.
이 나이가 어떤 나이인데요?
칠십팔 세 나이요.
칠십팔 세는 어린 나이 아닙니까?
지금 세상에는 유치원생이요.
어, 이제는 뭐 그릴 때 크게 상, 제 생각을 안 하고 이렇게 척척 겁이 없어졌네, 처음보다. 처음에는 얘를 어떻게 그리냐 하면서 걱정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릴 때 겁이 없네. 엄마는 이렇게 그림 그릴 때 무슨 생각하면서 그려?
몰라. <laughs> 나 이거 뭐 하는 짓인가? 이걸 그림이라고 그리고 있는가? 그런 생각하지 뭐.
텃밭을 기록하고 그림을 그리는 일에 익숙해질 무렵 그동안의 기록들을 담을 도구로 블로그를 선택했다. 블로그를 만들기 전에 우선 한글 타자 연습부터 했다. 쉽지 않았다. 수술 후 더욱 떨리는 손은 오타를 자주 불러왔다.
그래서 그 호미를 그려놓고 그렇게 기분이 좋았을까?
그렇지.
음. 역시 그림을 그릴 때는 자기한테 좀 의미가 있는 것들을 그리는 게 더 이렇게 좋은 것 같아.
오, 박임자는 엄청 빨리 쳤네. 어? 생각보다 잘하는데?
그래도 연습을 포기하지 않은 엄마와 유월 이일 날 블로그를 함께 만들었다.
근데 왼손은 자판을 지키는데 오른손은 왜 <laughs> 한 손가락으로만 하는겨? <laughs> 네모칸 속에 드는 발행. 자, 이제 이게 엄마가 올린 거야.
뭘 올린 거야?
지금 이거를, 이 그림을 올렸잖아. 엄마 블로그에다가 그림을 올린 거야.
그럼 다 된 거야, 이거는?
다 된 거야. 엄마가 처음으로 이제 엄마의 그림 일기를 저기에다가 올려본겨. 처음으로 블로그에 그림을 올린 소감이 어떻습니까?
뭐라고 말을 해도 기분이 좋긴 하네. 근데 딸이 너무 힘들어서 어쩌지?
딸이 뭐가 힘들어?
가르치니라고.
가르치느라고? 엄마도 어렸을 때 나 가르쳤잖아.
<laughs> 이 나이에 배운다고 이걸 할 수가 있어야 다음에 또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못하잖아.
내가 한 열 번 가르쳐주면은 하지.
열 번 가르쳐줘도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한 백 번 하면 되겠지.
야, 어떻게 가르칠래? 인물이 나갔다.
<laughs> 또 가르쳐줄게. 저런 데다가 올리고 그러는 게, 어, 왜 좋아?
몰라. 아우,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기라겠다고. 그게 어디야? 그러네? 응?
그러네. <laughs> 음, 엄마 이름을 남겨서 좋구나.
응.
음.
그냥 죽어버리면 어디가 맹수가 있는지 살았는지도 모를 건데. 여자들 이름 어디다 써먹을 데가 없잖아. 근데 꼴난 이름을 써먹을 데가 있어. <laughs> 명순이라고 지었으면 좋잖아. 호랑이 맹자 맹순이. <laughs> 니은자 하나만 아니면 맹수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웃기지. 저기 벌레 있다.
벌레도 한번 그럼 그려봐봐.
벌레를 어떻게 그러지?
잘 보고.
벌레도 자꾸 보면 예뻐.
어머니 무슨 그림 그려요? 이거? 어머니 그림을 잘 그리시나 봐. 화가하셨나?
엄마 한번 보여드려 봐봐.
아, 제가 볼게요. 얘네들만. 헉, 어머, 잘 그리시네. 어머, 전에 그림 그리셨었어요?
벌레 발이 조금 있지, 옆, 옆에가.
아니요, 올해 처음 그리세요.
어, 근데 이렇게 잘 그리세요? 처음 한 사람 같지 않아.
벌레 같으세요?
응, 무당벌레.
한번 보여드려 봐봐, 벌레 같은지.
아니, 봤어요.
<laughs>
헉, 진짜 잘 그리시네. 그림에 소질 있으시다. 지금 같으면은 좀 미대 쪽으로 가면 좋지, 미술. 그림 잘 그리시네. 저는 그 생각 못 했는데, 여태. 제가 이거 하면서도 그리려고.
이제 벌레 못 잡겠지.
벌레 잡아버려야 끈디.
조금 전에 이쁘다고 하고 벌레는 잡아야겠어?
나쁜 짓을 한 게.
꽃은 예쁜데 열무가 맛없어지니까 빨리 뽑아야겠고.
열무 시간이 넘으면 김치를 못 먹어.
꽃도 예쁜데.
통으로 다 가고.
여기에 꽃이 쫙 펴 있으면 정말 예쁘겠는데 너무 아깝다.
나중에 전시회도 해보면 어떨 것 같아?
전시하면 재미는 있는데 좋기는 하는데 웃기지. 이런 그림을 그림이라고 전시한다고 사람들이 그럴까 싶어. 그렇지 않을까요?
그럴까요?
괜찮을까요?
그럴까요?
웃음거리 되지 않을까요?
그럴까요?
내 친구들 와서 보라 그러는데 괜찮을까요?
그럴까요? <laughs> 그동안에 다큐 찍는다고 촬영하고 또 타자 연습도 하고 텃밭도 하고 블로그도 만들고 그러는 과정이 어땠어?
과정 과정이 좋았지.
음.
그럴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았지, 진짜. 내가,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나도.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